자, 식품화학이고요. 어, 제가 같이 지은 책이기 때문에 이, 이 파일을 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창지사 것이고. 자, 식품화학이 못하는 거냐? 앞에 서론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음식의 모든 뭐 조리 가공 중에 물리적, 화학적 변화, 변화가 바로 이 변화를 다루는 학문이 식품화학이다. 이 말입니다. 자, 화학이 뭘 다룬다 그럼 물질을 다룬다 그랬잖아. 그죠? 기억나죠? 그럼 물질에 뭐를 다뤘냐? 물질에 이 물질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? 구조가 어떠냐? 성질이 어떠냐? 그죠? 그 다음 그 성질이 나타내기 위해 가지고는 그 조성, 무엇으로 만들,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? 그리고 그 물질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변화를 일으킨다. 체인지 된다. 그 변화, 그걸 화학 반응이라고 했잖아. 그래 식품이라는 식품 점, 식품에 대해 가지고 그 식품이 구조가 어떤가, 조성이 어떠냐, 성질이 어떠냐, 어떻게 반응을 일으키냐, 이걸 다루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걸 분자 레벨에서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에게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은 이 베이스가 없이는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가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렵더라도 좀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. 자, 일 장의 서론 영역의 식품 정의 기능, 자, 식품의 영양 성분. 자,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존 뭐 다 상식 수준에 알고 있는 정도 내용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장부터 수분, 물입니다. 물이 왜 중요하냐? 물이요, 식품 내 수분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좋은 역할도 하지만은 굉장히 또 좋지 않은 역할도 식, 물에, 물 때문에 나타납니다. 그랬을 때 식품 속에 물은 어떤 구조 가지고 있고 어떤 성질이고 그 식품 내 수분은 어떤 형태를 띠고 있을 것 같고, 그러면 그 수분의 그 수분의 역할을 나타내는 수분 활성도라는 내용을 가지고 수분을 설명할 수 있도록 하자. 그리고 식품 속에 이제 등온, 그러면 온도가 일정한, 온도 일정한 온도에서 흡습, 그러니까 흡습, 우리가 알죠? 뭐 수분을 흡수하는 상태의 곡선하고, 그냥 또 식품 속의 수분이 나중에 탈습, 그러니까 잃어버립니다. 그 탈습되는 곡선입니다. 이걸 등온 흡습 탈습 곡선이라고 합니다. 이 곡선이 나타내는 의미가 뭐냐? 자, 이 의미, 의미에 대해 가지고 살펴보고, 그 다음에 수분 활성도와 식품 안전성. 자, 보시면은 수분 활성도와 미생물 성장, 효소 반응, 뭐 효소가 아닌 비효소적 갈변 반응, 유지의 산화 반응, 자, 이런 것들이 다 수분 활성도와 식품 안전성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그 다음 냉동식품이 어떻게 안정성이 있는지, 그리고 나서 삼 장의 탄수화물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. 탄수화물 정의, 분류, 당의 구조, 특성, 단당류, 이당류, 소당류, 당유도체, 다당류, 자, 이런 것들. 그 다음 지질, 지질, 지방산, 포화, 불포화 지방산, 지질 분류, 단순 지질, 복합 지질, 유도 지질, 유지, 물리적, 화학적 성질, 무지, 유지, 산패, 자동, 산화, 유지, 가공, 그 다음 단백질의 아미노산, 아미노산 구조, 종류, 그 다음 단백질 분류, 단백질 구조, 단백질 성질, 변성, 식품 단백질, 그 다음에 바이타민, 바이타민, 무기질, 미네랄, 그러는 무기질, 그 다음 효소, 자, 효소, 자, 효소는 식품화학에서도 나오지만 생화학에서 효소를 좀 심도 있게 다룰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식품화학에서 다루는 효소 다르고 뭐 생화학에서 다루는 효소 다른 거 없습니다. 동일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제가 생화학에서 좀 깊이 있게 다룰 거니까 그 자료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식품의 색, 색깔, 자, 식물성, 식품 색소, 동물성 색소, 그 다음 맛입니다. 맛, 냄새입니다. 냄새. 그 다음 식품의 갈변, 효소적 갈변과 비효소적 갈변, 그 다음 유독물질, 자, 유독물질, 내인성, 외인성, 자, 이런 것들은 에, 지금 식품화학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식품위생 쪽으로 이 교시에 에, 이 교시, 아, 이 교, 이게 지금 이 교시 내용이네. 자, 그러니까 위생 쪽 관련해서는 뭐 여기서만 다루는 거 아니고 여러 곳에서 식품위생 강좌에서도 다루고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서론 목차를 봤습니다.